자, 여기에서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것은 무엇이냐? 반등에 대한 시그널을 우리가 찾아야 되잖아요. 그러면 반등의 시그널을 뭐로 우리가 기준을 하나 세워두는 것이 중요하잖아요. 지금은 금리라는 거예요. 왜냐? 지금 돈이 도망치다가 안전자산으로 도망을 가버렸기 때문에 그 돈이 어디 다시 또 빠져나올 수 있는 빌미가 만들어져야만 주식시장이 반등을 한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면 지금 장기금리가 지금 이번 주까지 상당히 가파르게 내려갔기 때문에 이 금리가 반등 날 때 주식도 반등한다라고 생각하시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가 오늘 같은 경우는 코스닥이 아까 호가 상황이 별로 좋지 않았었는데 이 금리가 지금 떨어져 있는 상태다 보니까 돈들이 먼저 이동한 데가 있어요. 어디로 먼저 가느냐면 성장주 쪽으로 먼저 도망을 치더라는 거죠. 그래서 미국에서 다우지수가 급락을 하고 이 퍼센트 넘게 빠지는데 상대적으로 기술주들이 낙폭이 조금 제한됐었던 것들은 아, 야, 왜 이 타이밍에 내가 왜 채권 살 생각을 안 했지? 라고 놓친 사람들은 그래, 금리 이미 빠졌어? 그러면 나는 성장주로 먼저 도망쳐 있을게 라고 하면서 하다 보니까 낙폭이 축소됐었던 거죠. 그래서 오늘 시장 호가 상황에서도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것들이 그겁니다. 잠시 후에 제가 호가 상황에 대한 부분 등을 진단하면서도 그 내용을 중점적으로 다뤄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N차 투자 기회에서 여러분들에게 왜 다시 또 기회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느냐. 금리는 앞으로는 올라가는 것이 정상이니까요. 앞으로 금리가 계속 떨어질 것 같다라고 그러면 도망칩시다 하고 나서 당분간 뭐 투자의 어떤 심리를 안정시켜 드리는 것들을 제가 읽어드린다거나 이런 것들이 더 바람직할 수 있어요. 그런데 지금 내려간 금리의 하락은 일시적인 상황이고 앞으로는 금리는 오를 거기 때문에 지금은 기회라고 인지해두는 부분 등이 많다, 맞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오히려 그로스 쪽에 대한 부분 등이 더 투자 매력이 클 수가 있다. 그래서 선진국 증시가 크게 빠지고 어, 성장 쪽에 얘기를 할 수 있는 신흥국이 상대적으로 덜 빠지고 있다라는 거는 우리가 지금 추격해야 되는 거는 성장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호가 상황과 아, 그 내용들을 우리가 보는 것들이 필요하고, 자, 우리가 이 차, 이 차 대유행, 삼 차 대유행, 지금 뭐 사 차 대유행이라고 얘기하고 이게 몇 차까지 갈지는 우리가 알 수는 없어요. 그런데 어쨌든 우리가 몇 차 대유행이다라는 내용들이 시장을 짓누르고 경제 심리를 어, 공포로 몰아넣게 된다라면은 거기에서 우리가 새파랗게 질리지 말자라는 거죠. 그 얘기가 나올 때마다 우리는 지금 벌써 세 번째 경험을 이미 했고 네 번째 경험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 사이에서 우리는 기회를 찾아야 된다라는 거죠. 그런데 여기에서 아, 뭐 최근에 월가에서 누구는 뭐 어떤 식으로 붕괴가 된다라고 하고 어떤 교수님은 내년에는 엄청난 뭐 이런 식의 얘기를 하시는 부분들인데 이건 너무 뎁산 내용이에요. 실제로 그러면은 시장에 뭔가 잘못 작동하고 돈이 어딘가로 줄줄 새는 이런 문제 등이 시장에선 발견돼야 되는데 그런 내용은 아직까지 안 나와 있다는 거죠. 저 역시 그런 부분을 관심을 두고는 있는 부분이지만 너무 뎁사다라는 거죠, 지금 당장. 그래서 그 상황을 여러분들이 인지하시면서 N차 투자액에 대한 부분 등에 대한 발굴이 좀 더 중요하다. 그래서 오늘 증시 하락을 보면서도 기회를